뭐 하는데? 싫다고! 열어줬으면 좋겠어?
뭐라고?
열어줬으면 좋겠냐고.
어!
싫다고. 열어줘?
응.
열어주세요 오빠 해봐.
나가주세요, 오빠.
싫어.
아!
<laughs> 알겠어. 그러면 사랑해 오빠 소리 안 지를게.
다음에 오빠 소리 안 들리게.
제대로 말해.
아!
사랑해 오빠 다시 소리 안 지를게.
아!
빨리 해. 하면 열어줄게. 말하면 열어준다니까.
아!
사랑해 오빠.
싫어!
<laughs> 그럼 안 열어줘.
안 똥 오빠.
안 열어준다. 어, 깜짝이야.
뻥이야.
뭐가 뻥이야?
뻥이야.
왜 오빠 혼자 있게 좀 내버려둬. 응?
싫어.
오빠 편집도 해야 되고 할 거 많단 말이야.
응.
주말에 나가지도 않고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, 어?
나가면 되지 뭐.
오빠 나가라고?
응.
알겠어, 오빠 나갈게. 빠빠이.
음.
뭐든 응이야. <laughs> 못생겨가지고.
하나, 둘, 셋.
어. 다리 모, 모델인데 다리 왜 긴 척해?
응?
다리 왜 긴 척해?
아닌데? 그냥 너가 있는 건데?
쇼다, 쇼다리잖아, 쇼다리 너.
응.
그 아이스크림 누가 사다 준 거야?
아빠.
뻥치지 마. 오빠, 그 오빠 이제 안 사다 줘.
아니, 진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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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똥 꽂았지.
싫다고! 왜? 이유가 뭐야?
같이 있으려고.